천안 봉명동에 소재한 하늘소망교회 나팔수 목사입니다. 유튜브에 참 많은 영상들이 올라오죠. 그리고 그 가운데는 정말 우리에게 자유를 주고 우리를 찌르기도 하지만 우리를 평안케 하는 그런 영상도 있고요. 그냥 겁만 주고 우리를 놀래키고 우리를 두렵게만 하는 그런 영상들도 있죠. 저는 여러분들에게 제안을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을 찌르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을 정말 평안으로 이끄는 그런 영상을, 그런 목회자를 따라가기 바랍니다. 특별히 지금 이 시대에는 그럴 필요가 정말 있습니다. 어떤 시대도 똑같지만 찔림을 주기도 하지만 정말 자유를 허락하고 평안을 허락하는 그런 목회자와 그런 교회, 그런 외침을 따라갔으면 좋겠어요. 정말 우리에게 왜 평안이 임했는지 요한복음에 다 기록이 돼 있습니다. 성경 전체에 다 기록이 돼 있지만 특별히 제가 저희 교회에서 설교할 때 요한복음에 집중하는 이유가 요한복음에는요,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나 자세히 기록이 돼 있고요. 삼위일체의 그 놀라운 비밀이 들어있고요. 십자가가 선명히 보이고요. 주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핏자국이 요한복음에 뚝뚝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한복음을 한 번, 10번, 또 15번, 20번, 30번 읽으면 읽을수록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그 핏자국을 발견하시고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고 여러분들의 심장이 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핏자국을 발견하게 되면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고요. 그 놀라운 사랑에 여러분들이 두려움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마음이 평안할 수밖에 없어요. 오늘 요한복음 6장 47절부터 보면서요. 정말 여러분들에게 평안이 왜 필요한지를 나누고 싶습니다. 47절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여러분들 정말 주님 믿으시나요? 정말 주님이 나의 창조주요 나의 주인임을 믿으십니까? 나를 정말 지으신 분임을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정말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은 걸 믿으십니까? 그러면 예수님은요, 여러분들의 구세주입니다. 여러분들의 주인입니다. 그리고요, 예수님은 그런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십니다. 확실하게 믿으십니까? 그럼 정말 여러분들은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입니다.
자, 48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정말 우리에게 생명을 허락하시는 바로 예수님, 바로 예수님 자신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우리에게 생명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겁니다. 49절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50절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무엇이요? 이는 예수님의 몸은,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지금 예수님 자신을요, 우리가 정말 먹기도 하잖아요. 떡이요. 떡으로 비유하시면서 우리가 정말 그것을 먹어야 되는 것으로 지금 비유하십니다. 자, 51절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예수님 자신을 지금 떡으로 계속 비유하고 계셔요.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러시면서요, 당신이 떡이라고 했는데요, 이 떡은 당신의 살이래요. 곧 당신의 목숨이야말로 당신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당신의 몸을 찢으시고 흘리신 그 피가 우리에게 생명을 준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저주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살리기 위한 이 온 우주의 유일한 유일한 근거는 예수님의 희생뿐이라는 겁니다. 자, 52절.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육에 속한 자는요, 예수님이 무슨 얘기를 해도 알아듣지 못합니다. 또한 거리에서 십자가를 자랑해도 알아듣지 못합니다. 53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곧 내가 너희를 죽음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너희를 위해서 내가 내 생명을 줄 터인데, 너희가 내가 십자가에서 내 생명을 줄 터인데 내 희생을 믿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아무런 생명의 가치가 없다는 거예요.
자, 예수님은요, 요한복음을 통해서 계속 십자가를 향해 행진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눈이 십자가를 향하도록 이끄시거든요. 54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여러분들, 정말 주님의 희생만이 우리를 사망 가운데서 건져내십니다. 정말 믿으십니까? 자, 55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여러분들, 주님의 살은 참된 양식이고 예수님의 피는 참된 음료래요. 저는 여기서요, 주님의 피가 일회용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주님 만난 뒤에도 죄를 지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죄 가운데 넘어질 때마다 우리가 그 피를 의지해야 된다는, 그렇게 이 55절이 해석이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거듭날 때도 꼭 필요한 예수님의 희생이지만 우리가 거듭나고 나서 신앙생활 하면서 넘어질 수 있잖아요. 죄 가운데 거할 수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의지해야 될 것은 교회 위에 달린 형상적인 십자가가 아니라 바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그 예수님의 피값이, 그 피가 우리를 죄 가운데 거했던, 죄 가운데 또다시 넘어지고 또다시 넘어질 우리를 일으킨다 이거죠. 여러분들은 삶 가운데 정말 예수님의 피를 의지합니까? 예수님의 피를 붙듭니까? 정말 붙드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피는요, 거듭날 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삶 가운데 우리가 넘어질 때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죄를 지어도 된다라는 그런 뜻이 아니에요. 우리가 부득불 넘어질 때가 있잖아요. 연약해서. 그럴 때마다 정말 예수님의 피는 우리의 능력이라는 거죠. 우리가 의지할 때마다 우리를 다시 일으키시니까요. 자, 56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그래요. 우리가 우리 예복을 정말 날마다 우리 예복을 예수님의 피로 빨고 곧 회개하고, 우리가 죄를 지을 때마다 회개하고 또 회개하는 자만이 주님 안에 계속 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거듭났다고 해서 회개 안 하면 회개를 안 해도 된다는 그런 거짓 주장을 하는 사람 따라가지 마시고요. 우리는 날마다 회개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지 않으면 우리는 하루도 살 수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자, 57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내 희생을 믿는 그 사람도 내가 십자가에서 너희를 위해 흘린 그 피를 의지하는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래요. 우리는 2000년 전에 흘리신 그 주님의 피값으로 거듭났고요. 영원한 생명을 얻었고요. 우린 그때부터 호흡하게 됐고요. 또 날마다 짓는 죄 가운데서 주님 피를 의지하며 또다시 회복하고 또다시 일어날 수 있습니다. 58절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예수님의 그 피를 믿는 자는 영원히 산다 이거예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요한복음 6장의 일부를 함께 나눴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그 피 때문에 새 생명을 얻었고요. 또 날마다 짓는 죄 가운데서 예수님의 피를 의지함으로 또다시 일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가운데 많은 영상으로 혼란스럽고 또 두려움으로 지나는 영혼들이 있을 거예요. 왜 평안하지 못하죠? 평안하십시오. 여러분들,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줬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만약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의 피를 믿는다면 누구를 막론하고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렇다면 평안하십시오. 그렇다고 해서 죄를 져도 되냐? 저는 그걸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눌리고 또 죄 가운데 거할 수 있고 우리가 엉뚱한 생각 속에 나를 가두기도 하고 또 많은 영혼들은 더러 우울증과 조울증, 또 어떤 영혼들은 지금 백혈병에 걸려서 고통받을 수도 있고요. 또 암에 걸려서 신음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고통에 있던 간에 여러분들이 정말 평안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바로 십자가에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믿노라 해도요, 우리 안으로 수도 없이 귀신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그 누구도 예외는 아닙니다. 그런데요, 아무리 왔다 갔다 해도요, 우리 생명을 건드리지 못하는 게 귀신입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은 뭐냐면요, 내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를 부인하지 않는 한 우리를 절대 건드릴 수 없다는 거예요. 허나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더러 부인하고 주님을 떠나고요, 주님을 불신하고 주님을 신뢰하지 않고 예수님의 피값을 헛되이 받음으로 예수님께서 흘리신 그 피를 의지하지 않으므로 날마다 짓는 죄를 회개치 않으므로 너무나 심각한 상태에 있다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정말 평안하기 위해서는요, 날마다 예수님께 나아갈 필요가 있고요. 바로 우리의 주님이신, 우리의 구세주이신, 우리를 지으신 예수님의 피를 의지할 때마다 그 누구도 우리를 건드릴 수 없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어떤 죄를 범했건 간에 예수님의 피를 의지해서 회개하시고요, 평안하기 바래요. 그리고 주께서 싫어하시는 죄를 짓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죄를 맘 놓고 지으라고 십자가의 피를 의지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십자가의 피를 의지하면 의지할수록, 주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우리는 죄를 밀어내게 되고 죄를 멀리하게 됩니다. 평안하신가요? 그동안 어떤 죄를 범했건 우리가 예수님이 흘리신 그 피를 의지해서 회개한다면 바로 당신은 평안할 수 있습니다. 저처럼요. 오늘날 너무나 많은 엉뚱한 가르침으로 우리가 혼란스럽고 유튜브에 너무나 잘못된 그런 영상들이 많이 흘러다닙니다. 여러분들 가려서 들으시고 정말 여러분들을 찌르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평안을 주지 못한다면, 곧 십자가를 자랑하지 않는 그런 설교자라면 조심하십시오. 그렇다고 해서 저만 옳다? 그런 뜻이 아닙니다. 참으로 너무나 소중한 설교자들이 유튜브에 많습니다. 참으로 가려 들으시기 바랍니다. 더러 많은 설교자가 어두운 영에 붙잡혀 여러분들이 정말 들어야 될 것을 가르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겁을 주고 여러분들을 두려움 가운데만 머물도록 하니까요.
자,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준 게 뭐라고요? 참된 음료, 참된 양식, 뭐죠? 예수님의 몸이고 예수님의 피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이에요. 주님이 이 온 우주를 창조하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었다는 것. 그것이, 그 희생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준다는 겁니다. 바로 우리에게 그 영원한 생명이 임했기 때문에 우리를 속여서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고자 하는 게 바로 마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정말 여러분들에게 선포되어야 될 가르침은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로 여러분들을 이끄는 설교자가 참된 설교자입니다. 십자가는 우리에게 영원한 자유를 허락하고 영원한 생명을 줬고요. 날마다 짓는 죄 가운데서, 날마다 짓는 죄악 가운데서 우리를 다시, 우리의 무릎을 다시 피게 하고 우리를 다시 일으키는 능력이니까요. 여러분들에게 겁만 주는 영상은 조심하십시오. 우리를 찌르기도 하지만 우리에게 십자가를 가리켜서 주님의 보혈을 가리켜서 또다시 일어나고 또다시 일어나서 죄를 밀어내는 그런 거룩한 신부로 우리를 걷게 하는 그런 설교자, 그런 영상이야말로 참된 가르침입니다. 십자가를 자랑하는 목회자를 따라가십시오. 십자가는요, 우리의 능력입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고요, 우리가 어떤 죄를 범했다 하더라도 우리를 일으키는 참으로 이 땅 가운데 능력이니까요.